안녕하십니까 선생님.
안녕하세요.
또 굉장히 오랜만에 이렇게 다, 다시 유튜브에 선생님이 등장을 해주셨습니다.
네, 오랜만입니다. 네.
잘 지내셨나요?
네, 잘 지냈죠.
또 선생님을 못 봐서 잘 못 지내셨을 우리 구독자분들에게 인사 부탁드리겠습니다.
아, 구독자 여러분들, 황후대신당입니다. 오랜만에 이렇게 영상에서 또 다시 만나 뵙네요. 오늘 한번 잘 찍어 볼게요. 와, 오랜만이어서 입이 안 열릴 것 같아. 다 이해해 주시고 봐주세요. <laughs>
충분히 이해해 주실 거라고 생각하고요.
네.
오늘은 또 이제 추석이 지나고 하반기가 밝았습니다.
응. 네.
그래서 하반기에 운기가 확 변해서 운기가 되게 좋은 띠가 있다면 세 개만 뽑아주실 수 있으실까요, 선생님?
세 개, 세 개, 삼, 쥐띠가 삼재지.
네.
삼재인데 하반기 한 구, 십, 십일월 달 이렇게 운을 들면 운세가 조금 금전의 운대가 열리고 인연의 연대가 열리고 그리고 하는 일이 있어서 조금 변화무궁할 그럴 띠가 쥐띠.
오.
그리고 음, 새띠. 또 하나의 띠를 또 보자 하면 그나마 지금 조금 갑진년 들어서서 상반기 때는 좀 많이 좀 많이 힘들고 잘 풀리지가 않고 정말 답답하고 했을 띠가 있는데 그때 양띠.
양띠.
어, 양띠나 말띠들 참 상당히 많이 힘들었을 건데 하반기가 들면서 양띠하고 말띠들이 운때가 괜찮게 차고 들어오죠. 음, 운이 열린다고 봐야 되지.
오.
맥혔던 운이 열릴 기운이 들어온다. 그래서 하반기 운에는 그 새 띠가 좀 좋지 않을까 싶어요.
오, 너무 좋습니다. 그러면 사실 또 이걸 보시는 우리 지, 쥐띠, 양띠, 말띠 분들이 굉장히 기뻐하실 소식인 것 같아요.
음. 그러겠죠?
그쵸?
<laughs> 근데 뭐 이거는 포괄적인 거니까.
그래서 조금 더 자세하게 말씀을 해주시면 좋을 것 같아서 우리 쥐띠 여러분부터 하반기 운기가 어떻게 좀 더 좋아질지 말씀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.
음. 예. 하, 일단 쥐띠, 쥐띠 분들은 일단 삼재였잖아. 삼재였는데 작년하고 재작년이 상당히 좀 힘든 해였다고 봐야 되거든요. 이제 나가는 삼재잖아. 나가, 나가는 삼재 좀 날구지 한다고 좀 날구지 하는 걸 좀 털어내고 그리고 새로운 시작하기가 좋은 하반기 때 새로운 시작을 해놓으면 내년에 운이 슬슬 풀려가겠죠. 이어가는 거니까. 그래서 금전의 운때 하는 일, 그리고 인연의 연때. 그렇게 두루두루 세 박자가 잘 맞아 떨어지는 그런 운이다.
오, 어, 너무 부러운데요.
그리고 이어서 우리 또 선생님이 뽑아주신 양띠는 좀 어떤 운기의 변화가 있을까요?
음. 양띠들이 아마, 어, 상반기 때 삼, 사, 오월 달 이쯤 시기가 상당히 좀 답답할 시기고, 뭔가 될 듯 하면서도 안 되고, 그리고 조금 하는 일도 주춤해지고, 그리고 변동이 많았을 거야.
음.
이동의 변동 있잖아. 변동이 좀 많았을 시기인데 좀 안착하는 시기?
음.
그래서 하, 뭐 사업을 하시는 분들은 하시는 사업장이 좀 힘들게 묵묵히 잘 지켜왔다 하면 하반기에는 그나마 사업장의 문이 열리는 시기. 어, 그 소식이 제일 금전하고 돈 관련된 게 제일 사람들이 듣기 좋은 말이고 제일 기대되는 얘기잖아요.
어.
그래서 양띠분들이 묵묵히 지켜왔던 게 새롭게 문이 열린다.
그쵸. 어.
이렇게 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.
그러면 이어서 우리 마지막으로 뽑아주신 말띠에는 어떤 운기의 변화가 있을까요?
음. 말띠분들은 솔직히 갑, 갑진년이 상, 상반기 때부터, 어, 상반기가 조금 힘든 시기였고, 중반기 때부터 지금 이제 이 시기, 이 시기부터 하반기 때까지는 괜찮지, 순탄하게 잘 풀려가죠. 그리고 인연, 인연의 문이 열리는 귀인의 문. 그래서 하시는 일이라던가 내가 하는 데 있어서 인연이, 그리고 연인들, 이 년간의 연인, 새로운 인연이 생긴다던가, 뭐, 뭐, 그동안에 뭐 솔로였다든가 아니면 새 인연이 찾아드는, 그래서 귀인의 문이 열리는 그런 운때가 하반기 운때라고 보지 않을까 싶습니다.
어. 어, 너무 좋습니다. 우선은 이거를 이 영상을 보실 우리 쥐띠, 양띠, 말띠 분들 너무 축하드리고요.
<laughs> 축하해야 되나요?
그렇죠.
축하합니다. <laughs> 대박은 나셔야 될 텐데 대박은 아니어도 뭐 두루두루 좋은 소식이니까 축하해야죠.
맞습니다. 또 선생님이 이렇게 뽑아주셨기 때문에 이 영상을 보시고 힘을 내셔서 하반기 화이팅 할 수 있으면
네. 네. 네, 할머니의 뜻입니다. <laughs>
화이팅 할 수 있으면 좋을 것 같습니다.
네.
또 영상 마지막으로 이 영상 시청해주실 우리 많은 영상 분들에게 시청해주셔서 감사하다고 말씀하면서 영상 마무리 해보겠습니다.
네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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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여러분들 좋은 소식은 좋은 소식대로, 안 좋은 건 안 좋은 거대로, 조심할 건 조심하시고 좋은 건 기대를 열면서 좀 마음의 문을 편안하게 좀 열고 가셨으면 하는 그런 마지막 한, 마지막 하반기 운때였으면 좋겠습니다. 여러분들 힘내시고 기운 내시고 그리고 하시는 일들 대박 나시고 박수 응원합니다. <laughs>
감사합니다, 선생님.